안녕. 오늘 같이 해볼 작품은 송수건의 까치밥이랑 청산별곡이랑 문선도의 오후가 이렇게 세 작품 해보려고 해요. 일단 그러면 송수건의 까치밥부터 보면은 이 작품은 뭘 봐야 하냐면요. 까치밥의 시어의 의미에 대해서 이해하시면 되는 작품입니다. 그러면 바로 볼게요. 고향이 고향인 줄도 모르면서 긴 장대 휘둘러 까치밥 따는 서울 조카 아이들이여 그 까치밥 따지 말라 라고 하고 있어요. 이 서울 조카 아이들은 고향이 고향인 줄도 모른대. 이게 무슨 소리야? 고향의 참된 의미를 모른다. 이런 뜻이겠죠. 근데 까치밥을 딴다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까치밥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이 까치밥이 뭐냐면 그 시골에 감나무 같은 거에서 막 이렇게 감이 나잖아요. 그런 걸 따먹잖아요. 거기서 몇 개를 남겨놓는데. 왜 남겨놓냐면 그 새 같은 동물들이 와서 먹으라고 몇 개를 남겨놓는 거야. 그럼 이 까치밥은 뭐라고 말할 수 있겠어? 인정과 배려를 상징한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서울 조카 아이들이여 그 까치밥 따지 말라. 남도의 빈 겨울 하늘만 남으면 우리 마음이 얼마나 허전할까. 그러니까 까치밥이 이 감을 다 따버려서 겨울 하늘만 남으면 우리 마음이 너무 허전하대. 근데 여기서 허전할까? 라고 질문 형식을 쓰고 있죠. 시에서 질문 형식을 쓰는 거 뭐예요? 설의법이에요. 아시겠죠? 살아온 이 세상 어느 물굽이 소용돌이치고 휩쓸려 배 주릴 때도 공중을 오가는 날짐승에게 길을 내어주는 그것은 따뜻한 등불이었으니 라고 하고 있어. 그러니까 배 주릴 때에도, 막 배고플 때에도, 궁핍할 때에도 날짐승들에게 이렇게 까치밥과 같은 인정과 배려를 베푼다 이런 거겠죠. 이런 행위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따뜻한 등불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 따뜻한 등불은 뭐를 의미해? 까치밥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이 까치밥은 어떤 의미냐면 배려와 인정을 상징하면서 공존의 가치에 대해서도 같이 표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철없는 조카 아이들이여 그 까치밥 따지 말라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서 위에서요. 그 까치밥 따지 말라 라고 말했고 여기 밑에서도 그 까치밥 따지 말라 라고 하고 있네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반복하고 있는 거죠. 반복을 해서 뭘 하고 어떤 효과를 내고 있냐면 화자의 의지를 강조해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사랑방 말구지에 짚신 몇 주 걸어놓고 할아버지는 무덤 속을 걸어가시지 않았느냐라고 하고 있어.
그러면 할아버지가 뭘 남겼니? 짚신을 남겼죠? 이 짚신의 의미에 대해서도 우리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그 짚신더러는 외로운 길손의 길보시가 되고, 얘는 길보시가 됐고, 한밤중 동네 개 컹컹 짖어 그 짚신 짊어지고 아버지는 다시 새벽 두만강 국경을 넘기도 하였느니 라고 하고 있어. 그럼 이 짚신은 어떤 사람의 외로운 길손의 길보시가 되기도 했고, 아버지가 두만강 국경을 넘을 때에도 쓰기도 했다 이 말인 거죠. 그럼 이 짚신이 다른 존재들을, 다른 사람들을 도와준 거네. 그럼 이 짚신도 어떤 의미로 볼 수 있겠어요? 배려의 의미로 볼 수 있겠지. 아이들아, 수많은 기다림 세월, 그러니 서러워하지도 말아라. 눈 속에 익은 까치밥 몇 개가 겨울 하늘에 떠서 아직도 너희들이 가야 할 머나먼 길 이렇게 등 따숩게 비춰주고 있지 않느냐 라고 말하고 있네. 이 까치밥 몇 개가 너네들이 가야 할 머나먼 길, 즉 이 머나먼 길은 어떤 의미예요? 인생이다 이런 의미겠지. 너네가 가야 할 이 인생을 까치밥 몇 개가 비춰주고 있대. 따뜻하게 비춰주고 있대. 여기서의 까치밥은 어떤 의미야? 인생을 비춰주는 등불과도 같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 송수건의 까치밥이라는 작품에서 정리를 해야 될 건 뭐였냐면 까치밥의 시어의 의미에 대해서 정리했으면 됐어요. 이 까치밥이라는 건 뭐냐면 인정과 배려를 상징하면서 공존의 가치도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소재로서 이 시에서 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볼 거는 뭐냐면 청산별곡이라는 작품이에요. 읽어볼게요. 살월이 살월이랐다. 청산에 살월이랐다. 라고 하고 있네. 살월이 살월이랐다. 청산에 살월이랐다. 모양을 보면 살월이랑 살월이랐다가 비슷하지. 그래서 얘를 A, A- 라고 해요. 청산에 같은 경우에는 이 살월이랑 완전 다르잖아. 그래서 이건 B라고 해. 그리고 살월이랐다. A- 이렇게 끝나는 거야. 즉 이거는 A, A-, B, A-의 구조인 거죠. 이 구조는 어떤 구조라고 하냐면 민요적인 구성이다 라고 해요. 머리랑 다리랑 먹고 청산에 살월이 났다. 여기 시에서 정리해야 될 건 뭐냐면 청산의 의미에 대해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청산에 살고 싶다 이 말인 거지. 그럼 이 청산이라는 건 화자의 이상향, 화자가 동경하는 공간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얄리얄리 얄라성 얄라리 얄라라고 하고 있어. 이 얄리얄리 얄라성 얄라리 얄라가 뭐냐면 이거 노래잖아요. 노래니까 좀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후렴구를 넣은 거야. 후렴구를 넣은 거야. 후렴구를 넣었다는 건 뭐냐면 얘는 의미가 없다는 거야. 그냥 흥을 돋구기 위한 후렴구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울어라 울어라 새여 자곤이러 울어라 새여 널라와 시름 한나도 자고 이러 우니로라 얄리얄리 얄라성 얄라리 얄라 라고 하고 있어. 그러니까 새여 울어라 이런 뜻이야. 그냥 누가 슬퍼요 지금? 운다 라는 거 어떤 감정이에요? 슬픔의 감정이지. 근데 누가 슬퍼? 여기 화자가 있고 여기 새가 있어. 새가 있어. 이 화자가 새를 보고 울어라, 울어, 우는구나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다는 거야. 근데 새가 슬퍼가지고 울 수 있어요? 못 울죠. 그럼 누가 슬픈 거예요? 화자가 슬픈 거야. 즉 화자가 슬픈 거야. 이렇게 화자가 슬퍼. 근데 이 슬픈 화자가 이 새한테 보고 너 지금 슬퍼서 우는구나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즉 이 화자가 이 새한테 어떻게 하고 있어요? 감정이입하고 있지. 그럼 이 새는 어떤 의미야? 어떤 대상이야? 다 감정이입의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디야 더디던 돌코, 누리라 막치던 돌코, 미리도 괴리도 없이 맞아셔 우니로라, 우니로라, 얄리얄리 얄라성 얄라리 얄라라고 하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돌이라는 건 뭐야? 어디라 더디던 돌코라고 하잖아. 여기서 돌은 뭐야? 운명적인 비애인 거야. 너무 슬픈 거지 지금. 미리도 괴리도 없이 그냥 운대, 계속 운대. 이거 뭐야? 혼자서 너무 고통스러운 거죠. 너무 고통스러운 거고. 근데 고통스러운데 이 고통스러운 걸 벗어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지. 그러니까 어떤 태도야? 체념적인 태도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청산별곡의 주제는 뭐냐면 삶의 터전을 잃은 거야. 살고 있던 곳을 잃어가지고 막 떠돌아다니는 그런 슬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 그래서 이 청산이라는 게 화자의 이상향이라고 했잖아. 그치? 지금 이 화자의 현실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고통스러워. 그래서 맨날 울고 막 그러는 거야. 이 청산에 가면 어떻게 될 수 있냐면 이 현실을 도피할 수 있어. 즉, 이 청산이라는 건 현실 도피처다. 이 말인 거죠. 이 청산에 가면은 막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이 청산은 어떤 의미야? 현실과 대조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겠죠. 이렇게 청산별곡까지 봤고 마지막 작품인 오우가 한번 볼게요. 오우가 한번 보면은 내 벗이 몇이나 하니 수석과 송죽이라. 여기 밑줄 한번 치면서 볼까요? 동산에 달 오르니 그것이 그 더욱 반갑구나. 반갑구나. 두어라 이 다섯 바퀴 또 더하여 무엇하리. 여기서 다섯 벗이 누군 것 같아? 수, 석, 송죽, 달인 거겠지. 수 뭐야? 물. 석 뭐야? 돌. 송 뭐야? 소나무. 죽 뭐야? 대나무. 그리고 달. 이렇게 다섯 가지의 벗이 있대. 친구가 이런 물, 돌, 소나무, 대나무, 달이다. 이런 말이겠지. 두어라 이 다섯 밖에 또 더하여 무엇하리 라고 하고 있네. 이거 질문하고 있는 거죠. 질문하고 있는 거 뭐야? 설의법이다. 이렇게 보셔야지. 이렇게 보셔야죠. 꽃은 무슨 일로 피면서 쉬지고 풀은 어이하여 푸르는 듯 누르나니 아마도 변치 않을 손 바위뿐인가 하노라. 이 꽃이나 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고 있어? 변해. 즉 불변한 게 아니라 순간적인 존재들이다 라고 해서 순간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이 바위 같은 경우에는 뭐야? 이 바위 같은 경우에는 뭐야? 변치 않는데. 변하지 않는 존재인 거고, 그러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어? 불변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다음에 보시면 나무도 아닌 것이 풀도 아닌 것이 곱기는 뉘식이며 속은 어이 비었느냐. 그렇게 사시에 푸르니 그를 좋아하노라. 속이 비었대. 그럼 누굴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나무를 말하고 있는 것 같죠? 대나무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냐면 곧대. 엄청 곧고 사시에 푸르대. 사시에 푸르다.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그를 좋아하는 거야. 생각을 해보세요. 곱고 맨날 맨날 푸른 존재. 이건 어떤 걸 상징하는 것 같아? 이 시대에, 이 조선시대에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치가 뭐였어? 지조와 절개죠. 절대 변하지 않는 이런 지조와 절개 같은 거를 대나무에 이렇게 대나무를 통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시는 어떤 걸 얘기하고 있었냐면 물, 돌, 소나무, 대나무, 달 이런 5가지의 자연물을 예찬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왔던 자연물 같은 경우에는 바위 그리고 대나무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는데, 일단 바위는 변하지 않는 그런 불변성에 대해서 예찬을 했고, 여기서는 대나무가 이렇게 곱고 항상 푸른 모습을 보면서 지조와 절개를 상징하고 있다. 그래서 대단하다 이렇게 예찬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시를 다 봤으니까 우리 문제 한번 볼게요. 문제 한번 보면은 1번부터 볼게. 보기를 바탕으로 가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보기를 먼저 봅시다. 작가는 도시 문명으로 인해 사라지고 잊혀가는 우리의 고향과 소중한 전통문화에 관심을 가졌다. 또한 힘든 삶을 견뎌온 서민의 삶에 공감하였으며 그들이 앞으로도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따뜻한 시선과 애정으로 그들을 배려해야 된다고 생각하였다. 서민의 삶에 공감을 했고 건강한 삶, 따뜻한 시선과 애정으로 배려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 보시면 1번 선지, 고향은 서울과 대비되는 화자가 관심을 가지는 공간이군이라고 하고 있어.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너네 서울에서 왔기 때문에 너네 이런 고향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 모르잖아 라고 말하는 건 보면 고향과 서울은 서로 대비되는 공간인 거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고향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번 선지는 맞는 말인 거지. 2번, 잊혀가는 소중한 전통문화에 대한 안타까움이 까치밥에 나타나 있군.
이 까치밥이라는 거는 우리 시골에서 이렇게 배려와 인정 같은 거를 상징하는 존재라고 했잖아. 이런 배려와 인정 같은 것들이 잊혀가는 소중한 거지. 잊혀가는 소중한 가치와 똑같은 의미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3번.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통해 힘든 삶을 견뎌온 서민의 삶을 형상화하였군. 그쵸. 할아버지 또 짚신을 만들어 놓고 뭐 돌아가셨다. 이런 말도 나왔고 아버지가 두만강을 건넜다. 이런 말도 나오니까 둘 다 힘든 삶을 견뎌온 그런 서민들의 삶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3번도 맞는 말. 4번. 짚신을 통해 다음 세대에 대한 따뜻한 배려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군 이라고 하네. 할아버지가 짚신을 남겼잖아. 이 짚신을 남긴 걸 누가 신었어? 아버지가 신고 두만강 건넜대. 그러면 다음 세대에 대한 따뜻한 배려라고 볼 수 있겠죠. 왜? 할아버지에서 아버지로 갔으니까. 그러니까 4번 선지도 맞는 말. 5번 한번 보시면 머나먼 길에는 아이들에게 펼쳐질 밝은 미래에 대한 작가의 확신이 드러나 있군 이라고 말을 하네. 여기서 화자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이들한테? 수많은 기다림의 세월을 서러워하지 말라라고 말을 하고 있잖아. 이 수많은 기다림의 세월이 뭐야? 앞으로 펼쳐질 미래랑 똑같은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밝은 미래라고 보고 있지 않지. 아이들이 나아갈 이 미래에 대해서 까치밥이 따뜻하게 비춰줄 거야. 그러니까 너무 서러워하지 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이 아이들한테 펼쳐질 미래가 밝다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전혀 안 나타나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5번이 틀린 말이에요. 그래서 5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2번 문제로 바로 가서 보면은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기역이 뭐냐면 돌, 니은이 뭐냐면 나무, 아니 바위예요, 바위. 청산별곡에서의 돌, 그리고 오우가에서의 바위에 대한 문제네요. 그럼 봅시다. 이 돌이라는 게 뭐냐면 자기가 맞았다는 거야. 막 돌을 맞아가지고 너무 슬퍼, 고통스러워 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그럼 이 돌이라는 건 어떤 의미야? 화자에게 고통을 주는 존재이고 이 고통을 줬기 때문에 화자는 어떤 심정을 가지고 있어? 서러움. 서러움. 울고 있다니까 슬프고 서러운 그런 마음을 가지게 하고 있다. 이 말인 거고, 그럼 오후가에서의 바위는 뭐야? 변치 않는 속성, 불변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다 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화자가 어떻게 하고 있어? 화자가 좋아하는 존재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1번 선지부터 보면 기역과 니은은 자아성찰의 매개물이다. 자아성찰. 이거를 통해서 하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틀린 말. 2번 기역과 니은은 모두 감정이 이입된 소재이다 라고 하고 있네. 여기서 감정이 이입된 소재는 나에서의 새밖에 없었어. 그러니까 이 돌과 바위는 감정이 이입된 소재가 아닌 거지. 3번 기역은 서름을, 니은은 흠모의 감정을 유발한다. 흠모가 뭐냐면 약간 좋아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돌, 화자가 지금 날라오는 돌에 맞아서 슬퍼하고 있대잖아. 이거는 서러움을 유발하는 거고, 니은에서 오후가 바위, 이거는 불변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화자가 와 진짜 좋아 라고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흠모의 감정을 유발한다. 이것도 맞는 말인 거지. 이거는 맞는 말인 거죠. 4번 기역은 수용해야 할, 니은은 극복해야 할 대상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일단 니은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화자가 좋아하는 존재랬잖아. 근데 왜 극복을 해? 이것 때문에 틀린 거예요. 5번 기역은 초월적인 힘을, 니은은 세속적인 권력을 상징한다. 이건 다 틀렸죠. 돌 같은 경우에는 그냥 화자에게 날라오는 고통과 같은 존재인 거고, 니은에서 바위는 불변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니까 세속적인 권력을 상징한다라는 말도 틀린 거야. 여기서 적절한 거는 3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다음에 바로 3번을 보시면 보기를 바탕으로 나와 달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보기를 먼저 읽으면 보시가 속에 자연은 화자가 현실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없는 상황에서 선택하는 현실 또는 본받아야 할 대상으로 표현되기도 하는데, 이때 화자는 다양한 자연물의 속성에서 본받고자 하는 덕목을 찾아 이를 바람직한 삶의 태도로 내면화한다라고 하고 있어. 그럼 바로 이 보기의 내용을 생각을 해보면 주로 이런 시가 작품에서 자연은 어떤 의미로 나오냐면 현실 도피의 공간, 그리고 본받아야 할 대상, 이렇게 두 가지의 의미로 표현이 된다라고 하고 있어.
그러면 1번 선지부터 바로 봅시다. 나의 청산은 현실 도피의 공간이다. 여기서 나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어? 살얼이 살얼이랐다. 청산에 살얼이랐다. 청산에 살고 싶어요 라고 말하고 있잖아. 이 고통스러운 현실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청산에서 살면서 살고 싶다. 이런 말이니까 현실 도피의 공간이다? 맞는 말인 거지. 2번 나의 새는 화자가 합일하고자 하는 자연물이에요? 아니에요. 여기서 새는 합일하고자 하는 자연물이 아니라 감정을 이입하고 있는 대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틀린 말이니까 얘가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3, 4, 5 쭉 보자면 다의 다섯은 바람직한 삶의 덕목을 담고 있다. 여기서 다섯은 여기서 나오는 다섯이야. 이 다섯 벗, 물, 돌, 소나무, 대나무, 달. 요거를 지금 다 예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섯은 바람직한 삶의 덕목을 담고 있다. 맞는 말인 거지. 4번 다의 꽃은 본받아야 할 대상과 대조적인 존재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화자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바위가 변하지 않아서 이거 배워야 돼요 라고 말하고 있잖아. 근데 꽃은 어떤 존재야? 피었다가 쉽게 지는 존재야. 그러니까 불변성을 가지고 있지 않는 존재니까요. 대조적인 존재다? 맞는 말인 거지. 5번 다의 그는 화자가 내면화하고 싶은 모습을 지니고 있다. 여기서 그는 뭐냐면요. 여기 오수에서의 그야. 여기서 그는 뭐냐면 대나무란 뜻이죠. 즉 이 대나무 같은 경우에는 지조와 절개를 가지고 있는 존재로서 상징이 됐잖아. 그러니까 이 지조와 절개 같은 경우에는 화자가 내면화하고 싶은 모습인 거지. 그러니까 예찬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5번도 맞는 말이다. 그래서 틀린 말 고르라고 했으니까 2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우리 오늘 여기 5번까지 봤어요. 숙제를 내자면 여기 62쪽부터 쭉 넘겨서 여기 73쪽까지 풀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나중에 봐요. 안녕.